잘 지내셨어요? 이제 벌써 10번째 강의입니다. 집중하셔서 우리 이 영상 틀고는 20분만 그러니까 틀어놓으시고 보아서 도저히 못 따라갔다 하면 그냥 보기만 하셔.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만 천천히 해보시게. 자, 어깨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세요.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죠. 위로 들어 올리셔야 돼. 가슴은 앞으로 밀어내고 입술 지그시 모으시고, 자, 그대로 팔꿈치끼리 서로 부딪히게 한다 생각하시고 크게 돌리세요. 돌리시고 열고 반대로도 크게 돌리시고 밀어. 크게 이렇게 미세요. 미시고, 그렇죠. 손 무릎 가슴을 밀어내셔야 돼. 항상 옆구리에 힘을 주시고 앞가슴 앞으로 밀어 단단하게 자세를 단단하게 고정시키시는 겁니다. 숨 자꾸 토해내시고 팔 좌우로 높이 들어서 흔들어서 푸세요. 많이 움직이시고, 그렇죠. 스톱. 자, 오른발 한번 세워보세요. 오른발을 세우면 몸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살짝 미셔야죠. 자, 다리 들어 올리는 거 해보겠습니다. 두 손 깍지를 끼시고 발바닥 깊이 넣어. 이렇게 발끝에다 대고 있지 말고 발바닥 깊이 밀어 넣으세요. 자, 그리고 다리를 드세요. 팔을 쭉 미시고, 자, 좌우로 흔들흔들 하세요. 많이 흔드시게. 많이 흔들어 내시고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한쪽 다리만 이렇게 쫙 못 펴겠으면 살짝 구부리고라도 자꾸 비슷하게라도 이렇게라도 자꾸 해보셔야지. 그렇죠? 쑥 뽑아 올리시고, 자, 그대로 발바닥 위에다 이렇게 다리를 내려놓으세요. 다리 내려놓으시고 두 손 무릎 위에다 얹고 팔 쭉 뻗으세요. 숨 자꾸 토해내시고, 자, 그대로 한 번만 숙일게요. 깊이 한번 숙이시고 팔을 쭉 뻗어서 발을 잡으세요. 잡고 있기에 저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아래에 깔려있던 왼발을 이렇게 서해부 깊이 묻어보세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바닥에 안 닿고 이렇게 되더라도 괜찮아. 방향 맞춰서 해보시는 거야. 아래에다 깔았던 발을 위로도 들어 올려보시는 겁니다. 자, 그대로 숙이셔서 또 발끝을 잡으시고, 그렇죠. 세우시고 숨은 자꾸 토해내시고, 자, 다리 그대로 열어보세요. 가볍게 흔들어서 푸시고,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푸시고, 그렇죠. 자, 다시 발을 <laughs> 잡으세요. 왼발 세우시고, 왼발을 세우시면 내 몸을 살짝 오른쪽으로 미시는 거 기억하셔야죠. 왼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고 살짝 내 몸은 오른쪽으로 미시고, 그렇죠. 거기서 깍지를 끼고 두 손을 발, 용천 부위라 그러죠. 우리 발 폭 패인 부분, 발 중앙에 가까운 깊이 밀어 넣으세요. 그리고 발을 드세요. 들고 앞으로 쭉 뻗어보시게 쭉 뻗고 좌우로 흔들흔들 해보세요. 흔들기, 좌우로 많이 흔들기, 좌우로 흔드시고 많이 흔드시고, 자, 그대로 다리 높이 드시고 무릎에 힘을 주셔서 자꾸 뻗으려고 하셔야 돼. 안 되면 이렇게 구부리고라도 자꾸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꾸 나 안 해 그러고 놔두면 안 돼. 비슷하게라도 해보셔야지. 쭉 뻗어보시고 그대로, 자, 네, 발바닥 위에다 이렇게 얹어보세요. 발바닥 위에 얹고 두 손 무릎 위에 놓고 숨 자꾸 토해내시고요. 자, 아래로 깊이 숙이겠습니다. 깊이 숙여보세요. 팔을 쭉 뻗어서 발을 잡으시고, 그렇죠. 세우시고, 이번에는 위에다가 놓으셔야지. 위에다 놓고 발등, 발목 연결되는 부분을 최대한 이완시킨다고 생각하시고 놓으세요. 자, 그대로 밀고 발끝을 잡아보시게.
그렇죠. 세우시고 숨 자꾸 토해내세요. 그대로 자세 유지하셔서 우리 잔향이라 그러죠. 동작하고 나서 이렇게 미려한 진동 자꾸 본인이 감지하셔야 돼. 자, 다시 다리 앞으로 여시고 가볍게 흔드시고. 자, 오늘은 서서 하는 동작 해보실게요. 천천히 발을 접으시고, 항상 말씀드렸죠. 동작을 우리 행주자와, 우리 그러니까 아무튼 걷거나 앉았거나 서거나 눕거나 동작을 이렇게 이동할 때, 바꿀 때, 체위를 바꿀 때 꼭 그럴 때 삐그덕삐그덕 문제가 생긴다고. 자, 하나만, 지금 이 시간에 하나만 기억하세요. 앉았다 일어서실 때 항상 몸을 앞으로 해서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 몸을 앞으로 해서 손을 바닥에다 짚고 그러면 좋죠. 근데 굳이 손을 바닥에다 안 짚더라도 항상 몸은 앞으로 해야 된다더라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고 일어나시면 그게 가장 안정적이고 좋은 자세이지만 꼭 나는 손 바닥에다 아이고 짚는 건 너무 번거롭다 싶으신 분들도 몸을 앞으로 민다는 것을 기억하시라고 몸을 앞으로 밀고 그대로 일어서세요. 서시고 발은 11자, 발 11자로 놔보세요. 보통 우리 이렇게 8자로 많이 있죠. 자, 이게 아니라 뒤꿈치를 밖으로 빼셔서 11자로 놓으세요. 엄지발가락에다 힘을 꽉 주시고, 자, 옆구리. 말씀드렸죠. 항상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셔서 엄지로 뒷등을 받치고 내 손가락은 살짝 얹어놓는 거예요. 엄지로 받치고 내 손가락은 살짝 얹어놓는 겁니다. 잠깐 숨 고르시게. 숨 고르시고, 자, 허리 엉덩이를 통으로 크게 돌리세요. 많이 돌리시게요. 또 반대쪽으로도 돌리시고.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돼. 무릎 구부리지 않고 쭉 편 상태에서 무릎 구부리지 않습니다. 구부리지 않고 좌우로 많이 돌려보시게. 그렇죠? 돌리시고 스톱. 숨 자꾸 토해내시고요. 자, 왼쪽으로 밀고 잠깐 있기.
자, 거기서 <laughs> 오른발 뒤꿈치를 <laughs> 들어서 왼쪽으로 더 미세요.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서 왼쪽으로 민다고. 내 체중을 이동시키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무게 자체, 내 몸, 육중한 내 몸무게 자체를 왼쪽으로 미신다고. 그러려면 오른쪽 발 뒤꿈치를 들어서 오른쪽 엄지발가락으로만 힘을 쓰시는 거죠. 잠깐 그대로 가슴 내밀고 천천히 그대로 세우시고 숨 자꾸 토해내시고요. 반대로 반대로. 그 다음에 왼발 뒤꿈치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미시는 거예요. 가슴 앞으로 밀어내시고 숨 자꾸 토해내시고 그렇죠. 정면 하시고 발가락에다 힘을 꽉 주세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이번에는 목 뒤에 깍지를 끼시고 깍지 끼실 때 엄지손가락으로 항상 목을 받친다는 거 기억하시고 팔꿈치 여세요. 왼쪽으로 기울이시고 왼팔 쭉 뻗어서 무릎 바깥쪽을 누르시고 오른쪽 쭉 늘리세요. 귀 옆에다 갖다 댄다 생각하시고. 자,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서 왼쪽으로 미시고 밀고 턱을 돌려서 오른손끝을 보세요. 쭉 늘리고 있기. 그렇죠. 그대로 돌려서 정면. 숨 자꾸 토해내시고 엄지발가락에는 계속 힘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목 뒤에 깍지 끼시고 팔꿈치 열고 자, 기울이시고 오른팔을 쭉 뻗어서 무릎 바깥쪽을 누르시고 왼손 쭉 뻗어서 귀 옆에 갖다 대시고 자, 왼발 뒤꿈치를 들어서 미세요. 그리고 턱을 돌려서 손끝을 보시고 쭉 밀어내시게.
그렇죠? 그대로 돌려서 제자리. 숨 잡고 토해내시고 팔 좌로 우로 많이 미셔서 푸세요. 이렇게 미시고, 그렇죠? 발 뒤꿈치도 차시고, 발 뒤꿈치도 강하게 차시고. 자, 영웅체 해보겠습니다. 발 모으세요. 우리 전에는 다 하셨는데 너무 오래돼서 다 잊어버리셨을 거야. 천천히. 자, 다시 합니다. 다리를 이렇게 우리가 서 있을 때 열고 있잖아요. 다리 모으세요. 모으고 나란히 붙일 수 있으면 좋은데 힘들면 그냥 살짝 아까보다 아까 그 넓게 연 상태에서는 더 좁게 모은다 이 말이에요. 모을 수 있으면 이렇게 꽉 모으시고 아니면 살짝 이렇게 열고 하셔도 돼요. 자, 열고 해볼게요. 오른다리 놔두고 왼발을 뒤로 뻗으세요. 뒤로 뻗으셔. 자, 보세요. 옆에서 봐드릴까? 이렇게 일자로 놓으셔도 되고, 아, 나는 이거 너무 힘들어. 이렇게 하니까 막 흔들흔들해서 넘어질 것 같아. 그러면 뒤를 이렇게 받치고 서셔도 돼. 본인 편할 대로. 아무튼 앞뒤 다리 간격을 열어놓는다 그 말이에요. 팔 옆으로, 팔 옆으로, 두 팔 옆으로 여시고 다리는 앞뒤로 여시고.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똑같아요. 움직이는 거 똑같아. 이렇게. 그렇죠? 본인이 다리, 팔 옆으로 여시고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렇죠? 가슴 앞으로. 자, 무릎을 앞으로 밀어보세요. 무릎 앞으로 손 뒤집으셔야죠. 오른 무릎을 앞으로 많이 미시고, 자, 두 손 위로 쑥 뽑으세요. 가슴 앞으로 밀어내시고 오른 무릎은 앞으로 밀고 뒤에는 왼다리 무릎에 힘을 주시고 무릎 뒤 오금을 쫙 펴시는 거지. 숨 잡고 토해내시고요. 천천히 제자리 하시고 오른발 갖다가 이렇게 붙이세요. 숨 잡고 토해내시고 이렇게 붙인 것도 뒷발을 가져다 붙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난 너무 힘들어. 그럼 살짝 이렇게 열고 계시더라도 이렇게 해보신다 그 말이에요. 자, 다시 자세 잡으시고 반대쪽 하셔야지. 팔을 옆으로, 다리 뒤로, 무릎을 앞으로, 무릎 앞으로 많이 미셔야죠. 손을 뒤집고 손바닥으로 쓸어 모으듯이 천천히 위로 이렇게 모아보세요. 쑥 뽑으시게. 왼 무릎을 앞으로 많이 밀어내세요. 숨 고르시고 숨 자꾸 밖으로 많이 뱉어내셔. 자, 천천히 바로 하시고 무릎도 펴시고 그대로 뒷발 가져와야죠. 숨 자꾸 토해내세요. 내 어깨도 멍멍하고 팔뚝의 근육도 멍멍하고 그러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떤 취지로 이 동작을 하는지, 다리는 다리대로 짱짱하게 펴고 팔은 팔대로 펴고, 자, 그거예요. 천천히 다시 해보시게. 본인이 두 발을 나란히 이렇게 모으실 수 있으면 모으고, 아니면 <coughs> 자, 살짝 <coughs> 열고 하셔도 됩니다. 자, 왼발 먼저 해볼까요? 이번에는 왼발 뒤로 밀고 가슴 앞으로. 잠깐 여기까지만 해보고 버텨보셔. 가슴을 앞으로 더 밀어내세요. 오른 무릎 앞으로 많이 밀었죠? 손 뒤집으시고, 자, 그대로 머리 위로 이렇게 쫙 끌어올리시게. 잠깐 그대로 계세요. 가슴 앞으로 더 많이 미시고, 자, 무릎 열고 다시 또 밀어보고 열고 밀어보고 자꾸 연습해보셔. 밀고, 그렇죠? 천천히 다리 모아보시게. 여기까지 되십니까? 천천히 해보셔. 자, 발을 꽉 모으실 수 있으면 모으고 아니면 살짝 열고 하셔도 된다고. 이제 반대쪽. 반대쪽 또 발 여시고 무릎을 앞으로 많이 밀어내세요. 손 뒤집으시고 손바닥으로 쓸어 모으듯이 위로 높이 들어 올려보세요. 쫙 끌어올리시고 무릎은 앞으로 미시고 본인이 펴도 보시고 또 밀어도 보시고 쫙 펴서 무릎에 힘주고 오금을 쫙 펴시는 거지. 다시 한번 무릎을 앞으로 많이 밀기도 해보시고 숨 자꾸 토해내시고 그대로 뒷발 이렇게 가져보세요. 자, 팔 좌우로 높이 돌려서 푸시고, 자, 발 뒤꿈치 강하게 차세요. 발 뒤꿈치 강하게 차시고, 자, 우리 어르신들 한번 해보실까? 여기서 다리 여시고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 천천히. 자, 자세 잡으시고, 자, 먼저 왼손으로 오른발을 이렇게 차보세요. 이렇게 왼손으로 오른발 좀 하실 수 있죠? 다리를 열어야 돼. 그러니까 다리가 좁으면 막 흔들흔들 하잖아요. 다리를 여시고 다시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발을 이렇게 차보세요.
자, 그렇죠. 이렇게 하시는데 봐봐. 본인 발을 이렇게 자꾸 내다보면서 하면은 이건 의미가 없어. 이게 아니라 정면을 보셔야 돼. 균형을 잡으시고 정면을 보시는 거예요. 정면을 보시고 다시 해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누르시고 나를 본다고 생각, 영상을 틀어놓고 하시잖아. 그러니까 나를 본다고 생각하시고 본인 발 보지 말고, 자, 왼손 오른발을 이렇게 쳐보세요. 이렇게 치셔야 된다고. 정면 보시고 발 보시면 안 돼. 발 보지 말고 이렇게 치는 것도 연습해 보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본인 발 막 흔들흔들 할 것 같으니까 막 불안하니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넓게 여시고 살짝 몸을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단 이렇게 봐버리면 안 되고 고개를 떨궈버리면 안 되고 정면 보시고 살짝 구부리더라도 이렇게 치는 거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 보면 한쪽씩도 이렇게 해보시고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연습. 자, 어깨 이렇게 여세요. 발가락에 힘 꽉 주시죠. 자, 다시 돌려서 푸시고 통으로 한쪽으로만 돌리지 마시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흔드시고 스톱. 어깨 여시고 숨 고르세요. 팔도 푸시고 숨 자꾸 토해내시고. 자, 오늘 또 잘하셨어요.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말씀 자꾸 드립니다. 틀어놓고 한 동작만 한다 생각하고 하셔. 아, 앉아서 하는 동작도 하나 해보고 서서 하는 것도 하나 해보고 누워서 하는 것도 하나 해보고 이렇게 골고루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